여러분도 큐티하세요.
말씀을 이용하는 자가 아닌 경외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. 다윗은 다윗성에 자신이 살 궁궐을 세우고 하나님의 궤를 둘 만한 장소를 마련합니다. 그리고 레위 사람을 불러 오벧에돔의 집에 있었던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게 합니다. 다윗이 언약궤가 다윗의 성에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문을 내려보다가 다윗왕이 춤을 추고 즐거워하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왕을 비웃습니다. 본문은 사무엘하 육 장과 병행하는 내용으로 사무엘서와는 달리 법궤 이동을 위한 세밀하고 엄숙한 종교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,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지키길 원하시는 하나님, 전심으로 여호와를 찬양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말씀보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이 앞서는 삶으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습니다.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는 데 실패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규례대로 행동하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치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번역으로는 하나님께서 충돌하셨다고 기록하는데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진노를 발하셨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충돌하셔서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십니다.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에게 이루어지지 자신의 욕망 성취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왜곡되어 살아가지 않기 원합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!